5과의 주된 문법 내용이 이제 seem to하고 seem that하고 바꾸는 과정인데 잘 봐봐. Seems라고 지금 현재형이 나와 있지. 이 시제를 굉장히 주의해야 돼. 이 파트에서는 이 시제 바꾸는 거를 굉장히 좀 주의해 줘야 된다. 자, 그래서 주어 다음에 이 that절 뒤에서 동사의 현재형이 나와 있다. 현재형이 무조건 원형을 쓴다는 건 아니지. 주어가 3인칭 단수면, 얘가 3인칭 단수면 여기는 s가 붙어야겠지. Es나 그 형태를 말하는 거야. 그러면서 주어 seem to 동사 원형으로 바뀌는 이런 형태가 하나 있어. 이때는 시간이 다 현재이기 때문에 현재 사실을 추측할 때 뭐뭐인 것 같다라고 해. 그래서 it seems that 진아가 답을 지금 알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보이는 거지. 그래서 너희가 비교를 할 때는 앞에 나와 있는 이 seem의 시제하고 뒤에 나와 이 that절 뒤에 나와 있는 이 동사의 시제하고 비교를 해줘야 돼. 이게 두 개가 지금 같지. 현재로서. 그러면은 바꿀 때는 to 부정사, to 원형으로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된다. 그래서 바꾸는 과정을 자세히 봐보니까 자, 이 that절 속에 숨어있던 이 주어 있지. 이 주어를 문장 맨 앞으로 빼줘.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seems는 그대로 내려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진아 뒤에 나와 있었던 동사 있지. 얘를 to 원형으로 바꿔주면 돼. To knows라고 바꾸면 안 된다. 그러면서 이 뒤에 부분은 그대로 내려주면 되고. 어때? 간단하지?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진아가 답을 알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그 다음에 진아는 보인다. 답을 알고 있는 것처럼 어차피 해석은 똑같이 된다. 근데 이번엔 seems 앞에는 현재야. 근데 뒤에 that절에는 주어 다음에 과거형이 나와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과거에 얘가 그랬던 것 같다. 지금 보니까 그렇게 과거의 사실을 현재를 기점으로 해서 추측을 하는 경우거든. 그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 잘 봐. It seems that John studied hard. 자, 시제가 얘하고 얘하고 다르다. 그치? 그럴 경우에는 반드시 have plus pp를 기억해주면 돼. 이것만 기억하고 있어. 똑같아. 방법은 존이 앞으로 튀어나가지. 그러면서 seems는 그대로 내려주는 거지. seems 이렇게 안 보이지만 seems겠지? 그 다음에 to 부정사로 바꿔줘야 되는데 to study로 바꾸는 게 아니라, 그럼 큰일 난다. To have studied로 바꿔주는 거야. 시간이 다를 경우에는. 이해되겠지? 그 다음 이번에는 앞에도 과거 seemed, 뒤에도 과거 이렇게 된다. 시간이 같을 경우에는 to 원형이야. 그래서 과거 그 당시에 그랬던 것 같다라는 추측이거든.
It seemed that. 그들이 파티를 즐기는 것 같았다. 그 당시에. 자, they가 앞으로 튀어나가지. 똑같지? 그 다음에 이번엔 seemed가 되겠고, 그 다음에 얘를 그냥 to enjoy로 바꿔주면 돼. 시간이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to 원형이다. 하지만 시간이 다른 경우에 to have pp가 나온다는 사실 잊지 말아야겠지. 그 다음 추측을 나타내는 다른 표현으로는 seems like가 등장하게 되면은 뒤에는 명사가 나와주면 돼. It looks like도 마찬가지야. 뒤에 주어 동사 나올 수 있는데 뭐뭐인 것 같다란 뜻이고, appear는 격식을 갖춘 상황에서 쓰면서 seem하고 똑같다고 보면 된다. 봐라. She appears to be tired. 이렇게 나와 있지. 이게 어떻게 바뀌어? It appears that 써주고 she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동사를 바꿔줘야 되니까 is tired. 이렇게 똑같지? 그 다음에 과거 완료라는 건 무슨 말이냐? 대과거라고 보통 부르거든. 그럼 대과거가 뭔지 잘 모르겠지. 자, 이렇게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 수직선이 있어. 이렇게 있는데, 자, 지금이야. 꺼졌다. 다시 한번. 지금인데 아까 지금이 오후 6시라고 한번 해보자. 지금이 오후 6시고, 자꾸 꺼진다. 미안. 지금이 오후 6시야. 그 다음에 오후 3시가 있을 수 있겠고, 자, 오전 11시가 있다고 해봐. 이때 뭐 했냐면 잠을 잤어. 그리고 이때 공부했어. 그러면 지금 입장에서 보면, 지금 현재 입장에서 보면은 얘도 과거, 얘도 과거지. 근데 얘를 과거, 과거로 써버리면은 어느 게 먼저 일어났는지 시간 구분이 안 되지. 그래서 얘보다는 얘가 먼저 일어났잖아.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 had 플러스 pp로 얘를 표현해 주는 거야. 근데 한 가지 봐. 얘가 없다면, 이 잠을 잔 사실이 없다면, 얘가 없다면 얘는 뭐가 되는 거니? 그냥 단순한 과거가 되는 거지. 그래서 대과거가 등장을 하려면은 이 과거가 등장을 해줘야지 그거보다 더 먼저 일어난 이 대과거가 등장을 할 수 있다는 것이다. 이해되겠니? 그래서 적당한 예문을 봐보면 그가 기차역에 도착했을 때 기차가 이미 떠난 후였지. had pp를 썼지? 그 이유는 뭐냐? 기차역에 도착한 것보다 기차가 이미 떠나버린 게 먼저잖아. 이해되겠어? 그래서 시험 문제는 종종 이 동사 파트 여기를 뭐 had pp로 바꾼다거나, 여기를 뭐 have pp, has pp로 바꾼다거나 그런 식으로 문제를 많이 내겠지. 그래서 had pp다 라는 거를 잘 기억하고 있으면 돼.